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회로이론 강의를 맡게 된 이충인이라고 합니다.
그 두 가지 법칙을 배우기 전에 회, 그 용어들을 제가 막 설명, 용어들을 막 그냥 사용을 할 텐데 사용하기 앞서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회로의 구성 요소는 그 전원, 소스에 대해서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Independent source와 dependent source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다뤘던 애들은 다 independent source들만 배웠습니다. Independent current source, independent voltage source 이런 식으로 우리가 voltage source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와 플러스, 건전지에 써있는 모양처럼 되어 있고 current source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흐르는 방향대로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살펴보면 칠 암페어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는 아래에서 위쪽으로 칠 암페어가 무조건 흐르게 하는 전원이 여기 달려있다. 그럼 이 회로는 여기도 칠 암페어, 여기도 칠 암페어, 여기도 칠 암페어, 여기도 칠 암페어 모두 다 이 길에선 칠 암페어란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처음 보는 이 다이아몬드 모양은 dependent source라고 부릅니다. Dependent source라는 건 뭐냐? 종속전원이라는 건데요. 그 본인의 어떤 전압이나 전류가 여기서처럼 무조건 칠 암페어가 걸리는 게 아니라 요게 이게 그 dependent voltage source인데 voltage source라는 거는 뭐냐? 그 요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가 어떤 거에 의해 영향을 받아 종속이 된 거랑 관계없이 무조건 여기서 만드는 건 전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전압은 몇 볼트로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요 아이에이, 아이에이가 어딘지 잘 따라가 보세요. 아이에이, 아이에이에 흐르는 전류에 종속된 전압이 걸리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 일 암페어가 흘렀으면 여기는 사 볼트가 걸리게 되겠고요. 이 암페어가 흐르면 여기는 팔 볼트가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단위를 통한 검산 방법을 배웠지 않습니까? 단위를 통해서 우리가 검산을 할 때 요 문자로 써내려 갈 텐데 요, 요 전압원에 대해서 우리가 사 아이에이라고 그냥 쓰고 넘어간다면 나중에 단위를 체크할 때 단위가 안 맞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건 전압이어서 voltage인데 여기를 아이에이라고 썼으면 이걸 암페어 단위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맞게 풀어놓고 나중에 어? 나 틀렸나? 하고 괜히 헛고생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옆에는 까먹지 않게 항상 이렇게 전압 표시를 하고 요거는 voltage다, 요건 voltage다 까먹지 않게 이런 식으로 체크하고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dependent voltage source라고 해서 voltage한테 영향받는 게 아니라 current한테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voltage한테도 영향받을 수 있지만 얘가 궁극적으로 내는 애가 여기 표시됩니다. 얘가 궁극적으로 내는 애가 표시되는 거죠.
네, 그렇게 소스에 대해서 다뤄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케이브이엘과 케이씨엘에서 사용되는 그 구성 요소들, 회로의 구성 요소들을 배워볼 텐데, component들 외에도 component들 사이에 연결을 시키는 요 노드라는 게 있습니다. 노드라는 거는 뭐 정의로 따지면 두 개 이상의 component가 만나는 지점이라고 설명이 되는데요. 이 회로에서 노드가 그럼 몇 개인지 한번 따져봅시다. 노드 A, 요만큼이 하나로 연결이 되면 다른 component를 거치지 않고 연결된 모든 지점은 하나의 노드로 파악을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같은 노드는 같은 전위를 가집니다. 우리가 전압이라고 하는 건 전 양단의 어떤 두 지점의 전위의 차이를 말하는데요. 보통은 어떤 reference 전압을 하나 설정을 해놓고 그 reference 대비 전위를 그냥 거기에 전압이다 라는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서 전위와 전압을 여러분들이 혼동을 하시는데, 일단은 전위의 개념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게, 드리겠습니다. 여기 기준으로 같은 전위를 가지는 요 애들은 같은 노드입니다. 거꾸로 말해서 같은 노드는 항상 같은 전위를 가지고요. 그럼 같은 전위를 가지는 애들이 몇 개나 더 있나 한번 생각 찾아볼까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어디까지죠? 여기, 여기, 여기까지. 노드 B, 엔비라고 쓸게요. 그리고 요 부분, 노드 C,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reference node. 여기까지 다 이어져 있죠. 중간에 아무것도 없이. 여기도 다 전위가 똑같이 영 볼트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노드 D, 총 노드는 네 개가 있죠. 네, 요런 식으로 노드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생소하실 텐데 mesh라는 개념입니다.